안녕하세요. 오늘은 씨네한글 사용편 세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 씨네한글의 목적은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그 한국 영화 시나리오 표준 포맷이 씨네한글이 되기를 바라고, 그 이유는 어, one page one minute, 그 시나리오상의 한 페이지는 어, 일 분이라고 하는 어떤 약속이 지켜지는 그런 제작 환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탈고한 시나리오를 쓰는 사람도 읽는 사람도 어, 육십팔 페이지짜리 시나리오면 육십팔 분짜리 영화를 생각하고 쓰고 어, 기대를 하고 어, 하, 되기를 바라고요. 뭐 구십팔 페이지짜리 시나리오를 썼다면 어, 작가 감독은 구십팔 분짜리 영화를 생각할 거고, 투자 제작자는 구십팔 분짜리 영화로 찍혀졌을 때, 만들어졌을 때 어떤 것일까, 그 영화의 흐름이나 리듬이나 어, 이런 것들이 어, 배우도 마찬가지로 뭐 구십 페이지짜리 시나리오를 받으면 어, 지금 내가 읽은 시나리오가 구십 분짜리 영상 스크린에 보여지겠구나, 이런 약속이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됐을 때 시나리오 단계에서, 쓰는 과정에서, 읽는 과정에서, 어, 제작되는 현장에서 시나리오에 써져 있는 내용들을 화면에 옮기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one page는 일 분이다 라는 음, 그런 것들이 상식이 약속이 에, 통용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은 그 one page one minute이라는 주제를 갖고 어, 샘플 시나리오 하나를 어, 화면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지금 화면을 보시면, 어, 화면을 보시면, 어, 뭐 카페 밤 실내 현재 여기, 에, 또 우리, 에, 우리하고 뭐 도희라는 친구가 이렇게 대사를, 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합니다. 그, 그랬을 때, 에, 그랬을 때, 에, 이 정도 분량, 에, 이 정도 분량이라고 보면, 어, 대략 한 페이지 정도 되죠. 씨네한글에서 한 페이지. 예, 그리고 지금 이 씬 같은 경우에는, 이 씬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지문으로 한 네 줄 정도, 세 줄, 예, 세 줄 정도인데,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씬 원은 한 페이지에 대사만 있는 한 페이지, 예, 씬 투는 어, 시나리오 페이지상으로는 뭐 팔분의 일, 예, 정도밖에 안 되지만, 어, 어쨌든 세 줄 정도가 빽빽한 그 장소, 장소를 설명하는 그런 글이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직 작업하지 않은 식당 거리, 극장 거리, 뭐 호프집 거리, 차 안 거리, 집, 화장실, 뭐 이런 것에, 이런 장소에서 이제 어떤 이야기들이, 어, 벌어질 겁니다. 벌어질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기 위해서 이제 십삼 씬, 어, 십삼 씬은 아까 이 씬의 내용, 예, 이 씬의 내용을 이렇게 두 번 똑같은 내용을 복사했고요. 어, 그 문단을 짧게 짧게 잘라서 줄 바꾸기를 해서 분량을 좀 높여서, 어, 대략, 대략 반 페이지 정도, 어, 반 페이지 정도 분량이 되게 했고요. 그, 그리고 이, 요 지금 같, 근데 요 같은 내용, 그러니까 세 줄이었던 거를, 어, 짧게 짧게 줄 바꾸기를 해서 반 페이지 정도를 만들고, 어, 같은 내용 복사한 건데, 어, 얘는 이렇게 지문으로만, 대사가 아니고 다 지문이죠. 어, 그런데 이제 뭐 복도 밖으로 지나가는, 에, 그 샷을 뭐 콘티처럼, 줄 콘티처럼 뭐 학생들이 지나가는 모습, 뭐 발소리 떠드는 소리가 들리는 거에 어울리는 그림을 안에서 찍든 직접 찍든 인서트로, 에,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문에 해당되는 내용을, 어, 이렇게 한 페이지 정도를 해봤을 때, 그러면 이제 십사 씬, 십삼 씬, 어, 이 씬, 일 씬, 그래서 일, 이, 십삼, 십사 이 네 씬을 기억을 하시고, 어, reporting을 해보시면, 네, 해보시면 지금 씬은 열네 개 씬이지만 실제로는 이제 삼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아직은, 음, 전혀 내용이 없습니다. 어떤 내용을 실제 아직은, 아, 모르는 상태이고요. 어, 그러면 이제 일 씬은 대사만, 그리고 이 씬은, 어, 세 줄, 빽빽하게 세 줄 지문이 있었고, 어, 십삼 씬은, 어, 똑같은 내용을 좀 두 번 복사해 가지고 널널하게, 예, 그런 지문이라고 가정을 하고, 십사 씬은, 어, 내용은 똑같은데 그 단, 단어별로 줄을 바꿔서, 어, 한 페이지를 꽉 채웠을 때, 예, 그랬을 때 가정을 하고, 어, 지금 이 씬에서 페이지당 시간을 예상해 보면 아까 대사만 있었던 일 씬, 그렇게 대사가 한 페이지 차면 씨네한글에서, 어, 대략 육십 초 정도, one page one minute이 되겠죠. 어, 씬 원이 한 페이지 정도였으니까, 어, 씬 투는 세 줄이었는데, 어, 세 줄이었는데, 어, 세 줄 빡빡하게 된 지문을 만약에 영화로 찍는다면, 어, 대략 한 이십팔 초, 삼십 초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one page one minute이라는 거는 세 줄밖에 안 되는데, 어, 시간상으로는 어, 이십, 삼십 초라고, 그러면 여섯 줄이면은 일 분 정도. 그러면 여섯 줄이라고 해도 반 페이지도 안 돼요. 그래서 물론 이제 지문만 그렇게 길게 장황하게 지문만 써져 있기는 힘들긴 하겠죠. 그래서 통상적인 시나리오는 이 one page one minute이라는 거하고 얼추 비슷하게 맞는다고 저는 봅니다. 물론 그 대사는 하나였어도 짧은 대사라도 감독이 그 카트를 길게 찍고 싶을 수도 있고, 어, 지문이 복잡하게 많이 설명되어 있지만 그거를 뭐 one scene one take처럼 뭐 이십 초로, 그러니까 한 페이지 분량의 지문을 설명했지만 촬영은 이십 초, 삼십 초로 끝낼 수도 있고 편집을 해버리면 one page one minute하고 안 맞겠죠. 어, 그렇지만 굳이 그렇게 에, 그 의도적으로 어, 대사나 지문을 의도적으로 길게 짧게 에, 찍지 않는 한 어, 기본적이고 일반적인 영화라고 한다면 이 one page one minute 분량이 에, 시간이 어, 되게끔, 음, 되게 말이 좀 이상한데 어, 잘 새겨 들으시기를 바라고, one page one minute 어, 이것에 이제 익숙해지시기를 바라고, 근데 제가 뭐 저도 아시겠지만 제가 뭐 시나리오 쓰고 작가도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 씨네한글을 어떻게 하면 한국에서 시나리오 표준 포맷으로 정착을 시킬 수 있을까? 그러면 왜? 예, 그래서 시, 왜 씨네한글이 시나리오 표준 포맷이 되어야 하느냐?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씨네한글로 써진 시나리오가 한 페이지가 일 분 정도가 되는 어떤 약속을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어, 시나리오를 쓰시는 분이나 각색하시는 분들이 그 정도의 분량이 되는 형태, 폼, 예, 그런 것에 익숙해지면, 어, 근데 사실은 이제 몇 영화들을 저도 어, 다양한 뭐, 그, 필름메이커스에 올라와 있는 여러 편의 시나리오들을 어, 저나 어, 학생들한테 레포트를 내보면 그 한글이든 뭐 엠에스 워드든 다양한 형태로 써져 있는 글들을, 시나리오들을 씨네한글로 전환시켜서 레포트를 받은 적이 있는데, 예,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 특별한 영화 뭐 얼추 같은 건 one page one minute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이제 그런 거는 이미 씨네한글을 염두에 두지 않고 썼던 시나리오들인데, 예, 그거를 전환하는 과정에서 어, 대략 그 정도 분량이 될 거라고 보고, 어, 그러면 이제 시나리오 단계에서 one page one minute이라는 거를 이제 익숙해질 때까지 훈련, 예, 그런 것들을 좀 하시고, 또 그런 분량으로 써진 씨네한글로 촬영을 한, 한 페이지에 예, 분량을 찍었을 때 일 분 정도가 되게끔, 어, 뭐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이게 어렵지 않고, 어, 그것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 아까 지문이 장황하게 나와 있는데 삼십 초짜리 한 커트로 찍을 수 있듯이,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어, 일 분의 스크린상의 시간의 만큼을 보여드리려면 그 일 분에 해당한 만큼의, 어, 시나리오상의 지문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물론, 어, 뭐 짧은 단어 하나를 길게 찍는 경우에는 좀 애매해지겠죠. 예, 근데 그런 경우에도 사실은 그 길게 찍는다라는 거, 일 분짜리 인서트를 찍겠다. 그러면 일 분이라는 시간 동안 화면에 묘사되어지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거나 나열하면, 예, 그러, 그렇게 해서 분량을 맞추는, 어, 맞추게 되면, 어, 장기간에는 결국에는 이제 one page one minute이라는 그 형식에 맞춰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이런 얘기가, 어, 시나리오의 내용이 중요하지 왜 형식에 집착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으나, 어, 저 역시 그 여러 편의 영화에서 그 흔히 있는 시나리오 재번된 분량이, 어, 일 차 편집본이 끝났을 때 그 뭐 두세 시간, 서너 시간씩 나오는 영화들을 실제로 많이 해보았기 때문에, 예, 그 이유가 원인이 무엇일까를 보면, 어, 시나리오를 처음 쓰는 과정에서 내가 쓰고 있는 글이 한 페이지가 일 분이라고 하는 시간 개념을 갖지 않고 쓴 시나리오로 이런 제약이나 약속이나 규율을 생각하지 않고 쓰고 찍는다면 그런 일들은 계속 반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그런 의미에서 이제 one page는 일 분이 되기를 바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porting 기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reporting 기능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삼, 사, 오, 육, 칠, 팔은 씬이 바뀌어 있고 내용이 없을 때 이 러닝 타임이 전혀, 어, 계산이 안 됩니다. 어, 씬이나 뭐 dialogue 없으니까 당연히 영이고, 그래서 이런 기능들은 이 씨네한글만이 할 수 있는, 어, 굉장히 신박한, 어, 깜찍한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도전하시고, 어, 접하시다 보면은, 어, 제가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게 무엇인지 이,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편, 어, 네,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어, 이 씨네한글의, 음, 장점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장소에 대해서도 아까 얘기한 그 삼, 사, 오, 육, 칠, 팔에 해당하는 부분, 그러니까 이 리포트에서 장소별 시간이 영인 곳, 예, 이런 것들은 지금 시나리오 상에서 어, 지금 써져 그 내용이 없는, 어, 내용이 없고 씬은 분리해 놨지만 어, 아직 시나리오 잡히를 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어, 시나리오를 쓰고 기획하는 과정에서 어, 거리 장면도 주인공들이 거리에서 또 뭐 극장에서 식당에서 어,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이다. 이런 것들은 이제 미리 예상하고, 이건 언제든지 더 어, 추가할 수 있고 필요 없으면 삭제할 수 있고 뭐 장소 순서를 에, 바꿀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어, 삼, 사, 오, 육, 칠, 삼에서부터 십일까지 에, 내용이 없는 부분은 그 장소에 대한 것도 아까 이 장소에 대해서도 거기는 지금 써져 있는 곳이 전혀 없다라는 내용이죠. 음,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뭐 차 안 장면 같은 경우에도 예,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 거리만 해도 벌써 영화상에서 이렇게 반복되지요. 사 씬, 팔 씬, 뭐 십 씬, 그래서 네 씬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직은 쓴 내용이 없기 때문에 영화상에서는 어, 시간이 표현될 시간이 없는 거죠. 쓴 게 없으니까. 어쨌든 어, 이 시나, 신의 한글을 이제 여러분이 애정을 가지시고 어, 이렇게 쓰다 보면 그 굉장히 똘똘합니다. 예, 굉장히 똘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전체 시나리오를 지금 어쨌든 십사 씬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쓴 내용은 네 씬 정도밖에 없, 없죠. 예, 근데 어쨌든 이 분량으로 봤을 때 지금까지 쓴 내용이 예, 네 페이지, 예, 네 페이지하고 팔분의 이, 예, 그러니까 뭐 거의 네 페이지 정도 썼습니다. 그랬을 때, 예, 삼 분 십육 초가 어, 예상 시간인데, 음, 아직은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 전혀 비어 있거나 어, 중복된 내용을 뭐 짧게 길게 했기 때문에 이 분량이 정확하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처음에 카페 일 씬 같은 경우에는 어, 대사로만 주거니 받거니 하는 대사가 이 정도의 분량일 때, 에, 대략 일 분 정도면, 물론 이제 뭐 호흡을 갖고 늦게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어, 굉장히 그 나름 정확한 아, 그런 기능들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이제 차차 여러분이 이제 또 다시 예, 영상으로 찾아뵙거나 아니면 그 지금 이 시나리오를 뭐 중간중간에 이제 업데이트 하면서 그 one page one minute이 실제 되는지 가능한지 아닌지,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어, 추가로 영상에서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편, 어, 을 기대해 주시고, 어, 어려움이 처음 작업하시는 거 쓰는 거기 때문에 또 기존에 쓰시던 형식이나 폼들이 있을 텐데 이 씨네한글 형식으로 오시기가 좀 껄끄러우실 수는 있겠지만, 이 정말 그 기존에 쓰던 방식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이 reporting 기능이나 버전 비교 기능이나, 어, 캐스팅고를 보낼 때 내가 특정한 사람을 선택하면 그 사람에게만 표시된 대본을 따로따로 보낼 수 있다든지 등등 뭐 무궁무진한 이 활용할 수 있는 범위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 기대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